마인크래프트에서 모드 없이 도어즈를 만들어봤습니다. 랜덤으로 생성되는 여러 종류의 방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다양한 오브젝트들, 옷장에 오래 숨어있으면 나타나는 하이드와 다른 플레이어들과 멀리 떨어지게 되면 나타나는 glitch, 그리고 조명을 깨며 달려오는 무시무시한 러쉬까지 모두 구현한 뒤 유튜버와 멤버십 회원과 함께 플레이해보았죠. 예전부터 제가 구독자 8만 명이 넘게 되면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리즈를 모드 없이 만든다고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구독자 수가 8만 명에 도달했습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는 도어즈를 다 만드는 대로 제작할 생각입니다. 지금 당장 제작하고 싶어도 하고 있는 것이 너무 많아 제작이 불가능하네요. 더 많은 모드 없이 시리즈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죠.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들 때도 그랬지만 저는 로블록스에 있는 게임들에 관해 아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로블록스에 들어가 도어즈를 직접 플레이해보았죠. 그런데 구현할 게 상당히 많더라고요. 랜덤으로 생성되는 방들이랑 종종 나오는 러쉬도 있고 어두운 방에서 등장하는 스크리치, 그리고 플레이어를 추격하는 시크와 50번, 100번 방에서 등장하는 피규어까지, 이 외에도 많은 괴물들이 존재하죠. 하지만 오늘 제가 만들 괴물은 단 4개, 바로 러쉬와 하이드, 글리치, 가이딩 라이트입니다. 괴물들을 만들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우선 로블록스의 도어즈는 방이 랜덤으로 생성되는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100개의 방을 지나더라도 계속 똑같은 방만 나오지 않게 만들어져 있죠. 그리하여 저도 랜덤으로 방이 생성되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100개의 방을 무작위로 생성해 이어붙이면 방들이 진짜 이상하게 뻗어져 나갈 뿐만 아니라 바로 뒤에 있는 방이랑 겹칠 수도 있고 맵 용량도 커지는 데다가 새로운 게임을 할 때마다 생성되어 있던 방들을 치우기도 어려워지는 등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리하여 저는 일정한 범위를 정해둔 뒤 그 범위 안에서 랜덤으로 생성될 방들이 최근에 생성된 이전 방들과 겹치지 않도록 알고리즘을 짜서 판마다 방이 생성될 위치들을 미리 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이 표시해둔 자리에 들어갈 방을 만들어야겠죠. 제가 아까 맵이 생성되는 범위를 정할 때 바닥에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정사각형들을 만들어 주었는데 이게 바로 방들의 표준 규격이 될 사이즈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도어즈에 나오는 작은 방은 이 사이즈의 한 칸 크기로 만들어줄 것이고 조금 더 긴 방은 이 사이즈의 두 칸 크기로, 십자 모양의 방은 9칸을 써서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모든 방의 크기가 같아 서로 애매하게 겹치는 등 다양한 오류를 예방하기 쉬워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자, 이제 이 방들이 아까 정해준 위치에 자동으로 이어지게 만들어주면 완성이면 참 좋겠지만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 바로 도어즈에 나오는 이 커다란 문들, 솔직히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문을 사용하거나 지난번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들었을 때처럼 그냥 가까이 가면 블럭이 움직여 열리게 만들어주었으면 엄청 편했겠지만 그러면 이 도어즈의 문이라는 느낌이 잘 안 살 것 같아 3D resource pack을 이용하여 직접 만들어주었습니다. 그 외에도 캐비넷과 서랍장, 책상 등 다양한 오브젝트들을 3D resource pack을 이용하여 만들어주었죠. 일반 문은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 나무문 소리를 내며 그냥 열리고, 번호가 달려있는 문은 가까이 가면 삑 소리가 나며 열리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물론 자물쇠도 구현해줬죠. 열쇠를 들고 우클릭을 꾹 누르고 있으면 자물쇠가 풀리며 문이 열리게 말이죠. 아, 그리고 이렇게 판자가 박혀있어 지나가지 못하는 문도 만들어주었습니다. 또 캐비넷은 가까이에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 문이 열림과 동시에 안쪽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서랍장은 서랍을 쳐다보고 우클릭을 해서 열거나 닫을 수 있게 만들어주었습니다. 근데 만약 서랍장에 열쇠가 들어있다면 우클릭을 하여 열쇠를 가져갈 수 있게 만들어주었죠. 아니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왜 이거 안 멈추냐? 야, 서랍장이 도망간다. 잠깐만, 이것도 다 이러냐? 아니 이거 왜 이래? 맨 위쪽 서랍장은 잃긴 했지만은 그래도 잘 작동하네요. 마지막으로 만든 오브젝트는 환풍구입니다. 네, 앞에 문이 막혀있어 환풍구로 지나가야 하는 방, 바로 거기에 있는 그 환풍구이죠. 환풍구는 앞에 서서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환풍구 뚜껑을 떼어다가 멀리 밀어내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자, 이제 방들이 랜덤으로 이어지게 만들어주기만 하면, 아니 저건 왜 방 저쪽에 생기다 갑자기.
아니, 아니, 야, 근데 이거는 생겨야 되는 이게 뭐 무슨 오류인지는 알겠는데 이게 뭐야?
야 여기 그 시작 지점에 방이 왜 이어졌다가, 아니 이거 왜 방 문이랑 끄트머리랑 안 이어져?
잠깐만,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왜 오류가 나는 거야? 자, 엄청난 고생 끝에 랜덤방 생성이 정상 작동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드디어 괴물을 만들어줄 차례죠. 첫 번째로 만들어줄 괴물은 바로 러쉬입니다. 러쉬는 방을 지나가다 보면 종종 불빛이 깜빡거릴 때가 있는데 그때 뒤에서 큰 소리와 함께 주변의 조명을 부수며 지나가는 괴물입니다. 러쉬와 마주치면 죽게 되지만 캐비넷을 사용해 피할 수 있죠. 먼저 러쉬를 도어즈와 아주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 파티클 중에서 플래시라는 이렇게 반짝이는 파티클을 러쉬의 텍스처로 바꿔주고 계속 파티클이 나오게 하여 러쉬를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러쉬의 주변에 있는 모든 랜턴들을 부서지게 만들어주고 캐비넷에 들어가 있지 않은 근처 플레이어들을 모두 죽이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어들이 문을 열 때마다 방금 연 방에 캐비넷이 있다면 가끔 뒤쪽 방에서 러쉬가 스폰하여 플레이어들을 향해 달려오게 만들어주었죠. 그리고 다 달리게 되면 사라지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구현할 괴물은 하이드입니다. 하이드는 이렇게 러쉬를 피하려고 캐비넷이나 침대에 오랫동안 들어가 있으면 캐비넷과 침대에서 플레이어를 강제로 내보내고 데미지를 주는 괴물입니다. 하이드는 방금 말했지만 캐비넷에 들어가야 나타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캐비넷에 오랫동안 있는 플레이어들을 감지하면 그 플레이어를 내보내며 데미지를 주고 약 10초간 캐비넷을 쓰지 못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다음 괴물인 글리치는 한 플레이어가 다른 플레이어들과 너무 떨어지게 되면 그 플레이어에게 나타나 체력을 깎고 강제로 다른 플레이어들의 근처로 보내버리는 괴물이죠. 그러니 플레이어들이 각각 들어가 있는 방의 번호를 비교하여 제일 낮은 숫자의 방에 있는 플레이어를 제일 앞 플레이어에게 이동시키며 데미지를 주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Guiding Light는 플레이어를 도와주는 괴물인데 솔직히 얘는 도와주는 파란색 빛이라 괴물인지도 몰랐습니다. 나무위키에 그렇게 적혀있으니까 뭐 대충 그런 거겠죠? 아무튼 플레이어가 오랫동안 문을 찾지 못하거나 열쇠를 찾지 못하면 파란 빛으로 알려주는 등 여러 도움을 주는 괴물이 바로 이 Guiding Light라는 존재인데요. 이건 진짜 단순하게 방문을 연 지 1분이 지나면 번호가 달린 문과 열쇠가 있는 서랍에서 파란색 파티클이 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도어즈가 완성되었으니 멤버십 분들과 함께 생방송에서 플레이해보았죠. 너무 어둡다. 아, 이제 좀 밝네. 오늘 만들어 온 거는 도어즈라는 로블록스의 공포게임을 마인크래프트로 구현한 게임이고요. 일단 기본적인 게임 설명을 해드리자면 도어즈는 1번 방부터 시작을 해서 100개의 방을 지나 살아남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몬스터들이 지금 딱 3마리밖에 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애들 러쉬와 글리치, 하이드 이 3개가 구현되어 있고요. 도어즈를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러쉬가 그렇게 자주 나온 친구가 아니에요. 생각보다 자주 나오긴 하는데 100층 가는데 한 5번 나올까 말까 하는 친구인데, 그럼 이게 지금 게임에 있는 몬스터가 3개밖에 없어서 지금 러쉬가 뜨는 확률을 50%로 설정해놨습니다. 문을 열었는데 캐비넷이 있는 방이야. 그러면 2분의 1 확률로 러쉬가 스폰합니다. 그리고 지금 버킷 버그 때문에 수동으로 가야 합니다. 기다려보세요.
<laughs> 예?
<laughs> 자자자, 엘리베이터 타고 나온 것처럼 연출.
오, 수동 엘리베이터.
하나, 둘, 셋. 오, 예!
어!
여기 나와졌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첫 번째 방이거든요, 앞쪽이.
<laughs>
여기 자물쇠가 걸려있어요. 열쇠를 가지러 가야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슥 지나와가지고. 여기 열쇠가 있습니다. 우클릭을 하면 주울 수 있고요. 열쇠를 어떻게 쓰냐? 가까이 가서 우클릭을 꾹 하고 있으면 3초 정도 뒤에 열립니다. 자, 이렇게 짤깍 하면서 띵!
오!
여기는 이제 여기 그 환풍구가 있잖아요. 여기 앞이 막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 환풍구 여기 우클릭해봐. 이런 식으로 환풍구를 이렇게 열어낼 수 있습니다.
오!
자, 여기 이렇게 요런 방이 있는데 캐비넷 우클릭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서랍장이 있는데 열 수 있습니다. 닫을 수도 있고요. 어때? 개질이지 이거. <laughs> 야, 이거 어때? 아, 근데 와, 이게 솔직히 내가 만들었지만 구현 잘한 것 같아. 여기 나중에 이제 동전 같은 것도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열쇠 찾아야 돼 이거. 갑시다. 자, 지금 아직 방이 4번 방이라서 러쉬가 잘 뜨지는 않아요. 그 원래 10번 방부터 뜬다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만든 거 기준으로는 6번 방부터 아마 뜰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 먼저 가가지고 숨어야지.
으흠.
<laughs> 먼저 가!
안 떴어.
오케이, 안 뜨네. 여기 열쇠를 이제 찾아야 되거든요. 들어가면은 서랍을 다 열 수 있습니다. 한적이 좀 그지 같아요, 이게 여는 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다 열어봤네? 1분 동안 못 찾으면은 위치를 알려줍니다. 파란색 불빛으로. 아!
왜?
아니 뭔데? 어? 쌉버그 뭐야?
뭔데? 뭔데?
저 뭐야? 가자. 초반엔 그냥 가야지. 이거 철창? 착 하면서 이렇게 나와지고.
아, 불 깜빡일 때 숨으면 돼?
어. 오!
제발.
야, 이거는 그냥 문 열고 들어가도 돼. 근데 안 오는데? 뭐지?
그니까. 오, 야, 이분 열쇠 찾았어.
아, 벌써 찾음? 열쇠 요청. 이거 아까 설마 그거 안 되겠지? 오. 오케이. 와, 왔다. 나이스. 열쇠 찾는 방. 아, 이거 판정. 오! 오케이.
찾았어?
아니, 아직 못 찾았어.
너 찾았지?
<laughs> 튀어!
아!
튀어!
와, 눈치!
튀어! 튀어!
야, 눈치 보고 가는 것 봐라.
튀어! 튀어!
와.
우! 도망! 도망!
<laughs> 이걸 날 버리고 간다고?
<laughs> 어!
달려, 달려.
옆으로 숨어. 저기. 오! 그냥 길 진로에만 없으면 돼. 아니, 몇 개를 깨고 간 거예요, 조명을 이거. 캐비넷 들어가 볼래? 가만히 있어봐, 내가 나오라고 할 때까지. 뭐 화면에 떠도 그냥 괜찮아.
뭐 떴어?
아무것도 안 돼.
뭔데?
<laughs> 어떻게 보이냐면요, 이게 오, 난 나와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내가 찾아야 되겠구만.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뭐야?
나 먹었죠?
뭐야, 문 안 열려있는데?
그러니까 안 열려 있는데?
아.
야, 저 찾으러 가자. 아, 안 속네.
찾고 와.
아, 안 속네. 아까비. 지금
어디 숨어야 돼? 어디 숨어야 돼? 우와!
야, 러쉬 겁나 무섭다고 불 다 꺼지는 거 봐. 아, 난 러쉬가 제일 무서운 거 같아. 얘가 생긴 게 겁나 못생겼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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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안 오나? 와!
우와! 야, 개 무서워.
야, 이거 뭐야? 왜 책상 돌아가 있어? 아, 자꾸 혼자 먼저 갈라 하네. 너 혼자. 야! 내 거!
어디, 어디,
뭐야? 뭐야, 두 명 들어왔어! 뭐야? <laughs> 내 자리, 내 자리! 야, 어떻게, 야, 두 명 들어.
열쇠방이다.
아이씨, 열리는 거 진짜 그 시간에 누가 만들었냐, 반쪽. 아, 야, 씨, 야, 이거 열리는 거 참 잘 만들었다. 여기, 아, 아니네. <laughs> 왜 앞에도 열쇠방이야, 몰래 가려고 했는데.
야, <laughs> 문 열고 말 안 하는 것 봐라, 이거. 와, 진짜.
아, 진짜. 아. 튀어! 튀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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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깜짝아, 씨.
<laughs> 야, 나 죽었어.
와, 진짜 너무하네.
아, 야, 진짜 너무 못한다. 야, 50번 방쯤 와서 죽냐? 진짜, 야, 더블 킬.
이걸 말 안 하고 간다고?
혼자 어디까지 가나 봐야지. <laughs> 열쇠 어디 들어있는 거야?
어머.
아, 죽이지 말 걸 그랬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렇게 열쇠. 그런 식으로 맵이 랜덤 생성돼. 아, 또 열쇠방이야. 오, 찾았죠? 가자. 어? 에, 오, 어? 아, 너무 쉽다. 러쉬는 이게 내가 로블록스에서 너무 많이 대응해봤어. 하, 여기 없네. 어? 주작! 주작! 오케이, 찾았누.
레알 주작.
이거? 포숑!
러쉬? 개 나오는 게 제일 재밌다.
러쉬가 이게 나올 때 개재밌긴. 어? 오, 탈출! 어?
응?
오? 아니, 뭐였지 방금? <laughs> 맵 생성 이슈. 오? 오케이. 아, 또 열쇠방이네. 잠시만, 이게 그 원래 로블록스에서도 부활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오케이, 부활! 몇 개를 깔아둔 거야, 상자를? 오류네, 이것도. 아, 열쇠가 생겼어요. 야, 와우, 짜잔.
와우. 또 열쇠왕.
또 열쇠가 생겼어요.
<laughs>
야, 대박. 야, 이거 왜 한 칸짜리 방만 나와? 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무한 마술. 야. 어?
어? 설마 이게 엔딩이니?
<laughs> 엔딩!
이게 설마 엔딩이야?
탈출! 얘들아, 탈출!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이게 싱글에서 하면 오류가 없거든요. 근데 서버에서 하니까 오류가 좀 있네, 확실히. 자, 다시 해봅시다. 자, 이거 열쇠 구멍에 딱 맞춰서 오른쪽에 이거 맞춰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 이렇게 열리죠. 오, 진짜 길 가다가 오! <laughs> 캐비넷도 한번 보죠. 이 캐비넷에 오래 들어가 있으면요. 오오, 그치 그치. 끽! 오, 딱히 무섭진 않은데 그 원래 하이드도 뭐 딱히 무서운 게 없더라, 생각보다. 한번 죽어보자. 오! 갑툭튀 되기 전에 죽었다고 떠버리네. 잠시만요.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와! 잘 작동하네.